누나 1등! 근데 아직 멀었네.
네, 좀 많이
뭐야? 터지긴 터져.
오, 패스.
어.
물풍선으로 해야 꿀잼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물풍선으로 하면 꿀잼.
파이브. 네 번.
와.
패스.
패스.
진짜 큰일이다.
하나, 둘, 셋.
근데 아직 안 올라왔어. 올라왔네.
누나 누르는 거 맞아?
찔린다, 찔린다, 찔린다.
와. 왜 안 터져?
거의 관통됐는데.
아니, 열둘.
열. 아야, 발냄.
예지 누나. 취사해.
부르심이다, 부르심.
나 예지.
얼굴로 해야 돼, 얼굴로.
어머, 자기 이렇게 빼기 있어?
진짜. 빨리 해요, 진짜. 어머, 진짜로다. 뿡스!
이렇게 있어요.
와, 파스.
예지다. 예지야.
부르심. 야, 부르심이다, 부르심.
네.
부르심. 대타, 대타.
먼저 해야지.
네, 수연 누나 겁이 없어가지고. 와.
무접이야.
이제 누나 차례.
수연 언니가 한 거지.
이거 네가 한 거 아니잖아.
와.
하는 거 봐, 다양한 거 봐.
터져.
언니 한 12번.
뻥! 오, 진짜 터지겠다, 이거 진짜.
거의 돌리지도 않아요. 많이 시가 됐죠?
부르심.
우와!
아유, 더럽게 잘하네 아주 그냥. 너무 집게가 너무 작아 보여. 작아 보여.
중앙시장?
오.
잘한다.
뒤돌아라 누나가 얘기한다.
누나요?
내가 하는 양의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더욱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바라다 더욱 주님에게 큰